아니, 고, 왜 글로 가냐. 어, 깜짝이야. 으악! 자, 오늘부터 해볼 게임은 좀보이드 프로젝트. 처음이니까 게임 배우기부터. 최후의 시간이다. 살아남는다는 희망도 없었다. 자, 프로젝트 좀보이드 세계에 온 걸 환영해. 조만간 넌 끔찍하게 죽겠지. 싸울 수 있도록 만들어준대. 아, 이거 뭐야. 마우스 휠을 굴리거나 눈이랑 어 마이너스 표시로 확대하고. 오케이, 축소. 해독제가 아, 어그로 끄는 거, 미는 거, 스페이스. 일로와. 왜 안 맞아? 도망가. 어? 피해. 이거 넘어가. 이. 얘네 못 넘어오지. 얘네 못 넘어오지. 총알 없다. 어, 이거 왜 안 넘어가 이거. 아니, 당신은 팔 분 팔 초 동안 생존했다. 가자. 이게 어디가 좋은지를 모르겠으니까 음, 위에 거부터 천천히 하지 뭐. 소방관. 빠른 운전 필요 없고 내가 버틸 수 있는 거부터 찾아봐야겠다. 아, 이런 것도 있네. 일단 진정하기. 움직이는 법. 어이, 뭐야. 나중에 또 볼 수 있겠지? 이건 뭐지? 가시고 이거 나. 쓰레기통. 여기가 어디야? 오케이, 나무망치랑 갈퀴 등 뒤에 부착해놔. 이거 주워. 이거 어떻게 끄고 키지? 키가 뭐지? 키가 있을 텐데. 아이, 내 거 없어졌다 아예. 아, 나왔다. 아이다, 아이. 여기는 뭐 학교 같은 곳인 것 같은데. 필요한 거 챙겨.
방수포 필요한가? 드라이버 필요해. 양동이 필요해. 이건 뭐야? 깨진 병. 이것도 필요해. 이름도 지을 수 있구나. 여기는 뭐 사무실 같은 곳 같은데? 야, 이거 정수기. 정수기 와, 물 안 나와? 이거 선반. 종이펜, 고무줄 필요 없어. 가만히 있어도 하루는 살겠는데? 어, 이 층도 있어. 처음이라서 좀 쉬운 곳 해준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아, 오른쪽 버튼이랬잖아, 바보. 몸 씻어. 깨끗이 하고 양동이에다가 물 넣고. 양동이 물 넣고 다니면은 이거 뭐야? 씨, 짐 무겁대. 무게가 어... 등 뒤에 부착해. 등 뒤에 부착해도 무겁지. 마시기. 마시고 가자. 아니, 먹을 것 좀 챙겨야 돼. 아니, 뭐 아무것도 없네. 어? 여기 있네. 너무 무거운데? 잠깐만. 가방 같은 게 필요한데? 먹어, 먹어. 배 안 고프지? 이거 뭐야? 창문 열기? 아, 바퀴벌레, 으이씨. 다음에 지금 못 들고 나갈 거면은 다 먹어버려야겠다. 아, 이걸 먹으려면 뭐 다른 게 있어야 되잖아. 됐어, 됐어, 가자. 이런데 가방 같은 거 없나?
벨트. 어, 아, 여기 소방, 어, 백, 백. 줘봐. 백, 백. 보관함에 넣기? 아니야. 어, 등에 못 차, 이거? 어, 됐다. 이런 것들을 일로 옮기면 여기 오 들 수 있다. 오. 오만큼. 물이 사야. 근데 조금씩 마셔야 되니까. 됐다, 가자. 이거 뭐야? 어, 파이프 들고 나가보자, 우선. 며칠 됐는지도 모르겠고. 심심하다고. 나, 그래, 나가는 길이 여기가 문인가? 아직은 밝은데? 뭐야 이거? 가방, 가방 든 좀비를 잡아야 돼. 있으면 이렇게 때려서. 조용한데? 이 동네 아직 좀비가 없는 거 아닐까? 어, 있다, 있다, 있다. 일로 와. 어휴. 어디 갔어, 좀비? 이 녀석아. 어, 어, 잠깐만. 줘봐. 어, 계속 오는데? 잠깐만. 뒤로, 뒤로 좀 빼. 어, 잠깐만. 때려.
비켜. 비켜. 더 세게 때리라고. 아, 비켜봐. 비켜. 아, 나 무기 아직 있어. 오케이. 비켜.
살 거야, 나는. 나는 살 거야, 일로 와. 한 대 더. 마지막 녀석. 일어나지 마. 다 잡았나? 얘는 어떻게 봐, 시체?
가방에 있는 친구 없나? 양말 이거 신어. 나 괜찮지 몸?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손목시계. 지금 여섯 마리 잡아, 잡았네. 다섯 시간 생존. 하루는 버티겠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잡은 좀비 일로와. 제대로 밟어. 어. 어, 피해주고 찹, 찹, 찹. 이 녀석아 비켜. 때려 때려. 어디 봐 어디 봐. 일로와. 아, 비켜 비켜. 오, 큰일 날 뻔했다. 비켜. 일어나. 아니 수그리지. 아이고, 수그리, 왜 수그리고 있는 거 같냐? 그래, 서 서.
큰 데미지다. 야. 어, 잠깐만, 잠깐만. 미리 준비해놓은 칼로. 밀어. 넘어져. 야, 이제 안 넘어지는 거 봐.
나이스. 나 왜 부상? 나 이거 흔들리냐 이거? 약간 지침. 다른 곳 좀 탐색해보자. 나 무기 무기 주무기에 껴. 어, 나 런치백. 어, 꺼봐 꺼봐. 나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어디서 오는 거야 얘네? 나 지쳤는데 잠깐만. 저리가. 어, 잠깐만. 아, 아, 나 물렸다. 아, 아, 잠깐만. 이건 뭐야? 나 이거 어, 양말 양말. 찢어, 빨리 찢어.
으악, 뭐야, 깜짝이야. 아, 비켜. 아, 맞다. 일로 와, 이 자식아. 때려. 나 칼, 칼 있지, 아직? 어, 아이고, 아파라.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아, 비켜. 빨리 감아. 넘어가. 왜 못 넘어가? 아까 넘어간다며. 감아, 감아. 아파, 아파, 지금. 어, 넘어갔다. 얘네 못 넘어오지? 아까 그 집 들어가서 한숨 자고 와야겠다. 아파, 아파. 아니, 나 들어가고 닫아. 아까 이 층에 침대 있었으니까 좀 뛰지도 못해. 이 층 가는 길이 여기였나?
침대가?
여기 있다. 문 닫아. 아, 한숨 자. 출출하다고. 어, 이제 뛴다. 근데 그거 어디 갔지? 쇼핑백? 어라? 어? 쇼핑백에다 담아놨는데? 아이, 뭐야, 뭐, 뭐 하는 거야? 왜 다 흘렸냐? 야, 어, 너무 어두워졌어, 지금. 밥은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아까 식당이 이게 아니야. 어이씨. 문 두들긴다. 이 층? 식당, 식당.
출출해. 여기 있다. 냉장고. 달걀. 달걀 먹어. 오케이. 든든하지? 야, 뭐, 뭐 부서졌다. 또 자자. 막 깨지는데 뭐가? 아, 이런. 어, 깜짝이야. 어, 큰일 났다. 깜짝이야. 무기. 공격력 좋은 거 없나? 등 뒤에 부착해놓고 싸울 준비하자. 두 마리야. 이거 비켜봐, 아이. 아니, 어떻게 비켜. 우선 나가. 나가, 우선. 나가! 나가라고! 아, 갇혔지, 너네. 아씨, 아파. 아니야, 아니야. 소, 소독, 소독해야 되는 거 아니야? 소독. 쟤네 어떻게 들어온 거야, 두 마리. 아, 나 계속 아파진다. 소독, 소독. 소독했는데 왜? 아, 계속 아픈다, 나. 피 흘린다, 막. 소독. 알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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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소독이 잘 안 돼, 이거. 아, 나 죽겠다. 소독. 우선, 나 이거 아이템 어딨어? 이거 빨리 옷 찢어. 천 우선 감아. 아, 이십 퍼센트. 자야 돼, 자야 돼. 소독 한번 해. 됐다. 진통제. 진통제가 하나 먹어. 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이거 좀 만들어 놓자. 천.
살았나 나? 여기 떠나야 될 것 같아. 아니, 쟤네를 죽여? 근데 얘는 어디서 들어온 거야? 어, 깜짝이야. 아씨. 새로운 거점을 찾아야겠어. 밤인데? 밤에 어디 가기 좀 그런데? 이걸로 때리자. 겨. 얘네만 이기면 돼. 한숨 자고. 잡았지 내가? 필요한 거 없지. 자려고 했는데 아까. 어, 수면제, 수면제. 아침이 돼야 돼, 아침. 휴식이라도 취하자. 피곤하다 이제. 한숨 자자. 어, 푹 자는데? 속이 안 좋음. 약간 슬퍼짐. 배 안 고프니? 속 안 좋아? 그럼 우선은, 아씨, 여기를 뚫고 왔어. 이거 문 닫아. 또 뚫렸는데 어디가? 어, 네. 어때? 오, 건강해졌어. 살았어, 살았어. 오염된 몽들 제거하고. 와, 나 살았어. 오케이. 열다섯 마리? 무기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이건 뭐야? 세 마리? 쟤 어디가? 어이씨, 나 무기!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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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잘 맞춰야 돼. 비켜. 내가 최후의 생존자다. 덤벼라. 밟어. 그렇지. 최후의 생존자. 무기가 필요해, 무기. 이건 뭐야? 하얀 거? 지금 무기가, 아이고, 아이고, 너 너무 뻔. 이 집. 여기 가보자. 한 마리씩은 이제, 아니, 아니, 비켜. 죽다 살아난 몸이라고. 덤벼. 덤벼. 나 아파? 아니, 언제 또 들켰대, 나? 어쩐지 잘 못 뛰더라. 아니, 고, 왜 글로 가냐? 어, 깜짝이야. 으악! 아니! 비켜. 망했다, 나. 너 일로 와. 너 숨어 있었어. 무슨. 예. 나 이거 또 온다, 저. 다 아파. 나 다 아파. 이게 뭔데? 못 넘어가? 넘어간다. 어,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이게 뭐지? 대저택인가? 여기 다 준비, 다 당했네. 무기를 좀 구해야, 구해야 되는데. 아니, 왜 또 물리는데? 또 물렸어. 비켜, 비켜, 비켜. 아, 좀 감자. 어디 갈 데가 없는데, 이렇게 되면? 얘네 여기 못 넘어오지? 아유, 나 못 넘는다. 빨리! 좀 더 멀리 갔어. 망했다. 어? 가면 살 수 있다.
제거가 안 돼. 뛰어 넘어야 된다. 안 돼. 그럼 물리잖아. 아니, 거기를 목숨 걸고 뛰어넘었어야지. 와, 그래도 하루 바로 버텼다. 하루에 네 시간. 스물한 마리. 아이, 목숨 걸고 딱 뛰었어야지.